어떤 수 x를 n번 곱했더니 그 값이 a가 될 때 우리는 이 x값을 a의 n제곱근이라고 합니다. 지난 강의에서 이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어떻게 찾아낼 수 있는지, 그리고 새로운 기호를 이용해서 그 값을 어떻게 나타내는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잠깐 복습하고 가겠습니다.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. 이 기호는 세 번을 곱했을 때 팔이 되는 수를 의미합니다. 팔은 이의 세제곱. 따라서 세 번을 곱했을 때 팔이 나오는 수란 바로 요 이를 의미합니다. 이 값은 이입니다. 자, 이 수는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. 자, 네 번을 곱했을 때 팔십일이 되는 수는 바로 삼입니다. 이 값은 삼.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삼. 오 루트 마이너스 이의 오 제곱. 자, 다섯 번을 곱했더니 마이너스 삼십이가 된다. 따라서 다섯 번을 곱해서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는 수는 바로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이 값은 마이너스 이입니다. 육 루트 이의 육 제곱. 여섯 번을 곱했더니 육십사가 되었다. 육십사의 육 제곱근은 이가 되겠습니다. 특히 마이너스 삼십이의 오 제곱근은 자, 요렇게 생긴 y는 x의 오 제곱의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삼십이, 요 직선과의 교점의 x좌표, 요 값에 해당한다는 것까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거듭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. 자, 우리가 새롭게 접하게 된 기호 n 루트 a란 n번을 곱해주면 a가 되는 수라는 의미로서 약속한 기호입니다. 즉, n 루트 a 곱하기 n 루트 a. 자, 이렇게 곱해 가기를 딱 n번을 곱했을 때 비로소 이 값이 a가 되는 그런 성질을 가진 수로 정의한 겁니다. 자, 우리는 똑같은 수를 n번 곱했을 때 이렇게 거듭 제곱으로 나타냅니다. 따라서 이 값은 a가 된다는 거예요. 자, a와 b가 모두 양수이고 m과 n이 이 이상의 정수일 때 요런 거듭 제곱근의 성질이 성립한다. 자, 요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a가 양수고 b도 양수이다. 이 조건의 의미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.
어떤 수가 양수이면 n 루트 a 값은 양수입니다. N이 짝수든 홀수든 상관없이 항상 이 값은 양수입니다. 만일 n이 짝수라면, 자, y는 x의 n제곱의 그래프는 이렇게 될 테고 a가 양수니까 y는 a라는 직선은 이렇게 그려집니다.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은 두 군데 생기고 이 중에 이 교점의 x좌표가 바로 n 루트 a가 됩니다. 즉 양수입니다. 이 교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n 루트 a가 되겠죠. 자, 요 n 값이 짝수일 때 n 루트 a는 양수고 마이너스 n 루트 a 값은 음수입니다. 자, n이 홀수일 때를 한번 알아보면 y는 x의 n제곱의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지고 y는 a라는 직선은 요렇게 그려집니다. 두 그래프의 교점은 유일하게 요점이 되겠고 요점의 x좌표가 바로 n 루트 a가 됩니다. N이 홀수일 때도 이 값은 양수입니다. 만일 a가 음수이면 n이 짝수일 때 이 그래프와 y는 a라는 이 직선은 교점이 없습니다. 이 말은 n 루트 a는 실수가 아니라는 겁니다. 허수라는 뜻이 됩니다. 또 n이 홀수일 때는 y는 a라는 직선과의 교점에 x좌표 값이 n 루트 a에 해당하는데 이 값은 음수입니다. 따라서 a가 양수고 b가 양수다. 이 말은 n 루트 a 값이 양수, n 루트 b 값도 양수다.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성질 n 루트 a 곱하기 n 루트 b는 n 루트 a 곱하기 b와 같다. 자, 이 값은 양수입니다. 이 값도 양수. 정확하게는 양의 실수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a 곱하기 b도 양수니까 이 값도 양수입니다. 자, 이게 정말 성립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n 루트 a 곱하기 n 루트 b를 통째로 n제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밑이 두 수의 곱이니까 지수 법칙에 의하여 n 루트 a의 n제곱 곱하기 n 루트 b의 n제곱이 됩니다. 이때 이 수는 n번 곱했을 때 a가 되는 값이니까 a, 그리고 이 수도 n번을 곱했을 때 b가 되는 값이니까 b가 됩니다. 자, 이때 이 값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이 값은 n번을 곱했을 때 에이비가 나오는 수입니다. 즉 에이비의 n제곱근이 된다는 거죠. 이때 에이비는 양수니까 n값이 짝수라면 이 두 점의 x좌표에 해당하는 값인 n 루트 ab 또는 마이너스 n 루트 ab가 될 테고, 이 n이 홀수라면 자, y는 ab라는 직선과의 교점의 x좌표 이 값이 됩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이미 이 값이 양수라는 것은 알고 있죠? n이 짝수든 홀수든 상관없이 요 값에 해당한다는 겁니다. 즉, n 루트 a 곱하기 n 루트 b의 값은 n 루트 ab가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성질 n 루트 a 나누기 n 루트 b는 n 루트 a 나누기 b로 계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왜 그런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n 루트 a 나누기 n 루트 b를 통째로 n제곱을 해봅니다. 자, 지수 법칙에 의하여 n 루트 b의 n제곱 분의 n 루트 a의 n제곱, 이 값을 n번 곱했더니 b가 되고 이 값을 n번 곱했더니 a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 값의 정체는 뭘까요? b분의 a는 양수입니다. 이 값의 n제곱근 중에서도 양수 n 루트 b분의 a가 됩니다. 자, 요렇게 증명이 되었습니다. 자, 세 번째 성질입니다. n 루트 a의 m제곱의 값은 n 루트 a의 m제곱과 같다는 겁니다. 왜 그런가 살펴보도록 하죠. n 루트 a를 통째로 n번을 곱한 것은 자, n 루트 a 곱하기 n 루트 a 곱하기 자, 이렇게 똑같은 값을 전부 n번을 곱해주는 겁니다. 이때 자, 요 성질에 의하여 이 값은 a 곱하기 a 곱하기 자, a를 n번 곱한 값과 같습니다. 즉, n 루트 a의 m제곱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. 이 과정에서 요 성질 일 번이 활용이 되었습니다. 자, 네 번째 성질입니다. m 루트 n 루트 a는 자, 요렇게 곱해서 mn 루트 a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. 왜 그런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n 루트 a는 a가 양수일 때 양수입니다. 여기에 한 번 더 m 루트 요 값이 양수니까 이 값도 양수입니다. 이때 우리는 이 값을 통째로 m, n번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수 법칙에 의하여 이 값은 m 루트 n 루트 a의 m제곱 그리고 다시 n제곱을 해준 것과 똑같습니다. 이렇게 곱해줄 수 있다는 것이 지수 법칙입니다. 이때 요 값은 얼마가 될까요? m 루트, 자, 요 안에 있는 값이 그대로 빠져나오게 될 겁니다. 요렇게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다시 요 값이 바깥으로 빠져나와서 a가 됩니다. 그렇다면 이 값은 엠엔번 곱했을 때 a가 되는 값 중의 양수, 즉 엠엔 루트 a가 됩니다. 자, 요렇게 증명이 되었습니다. 거듭제곱근의 성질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보겠습니다. 일 번 똑같이 삼 루트 삼 루트입니다. 삼 루트 사, 이, 팔이 된다는 거예요. 삼 루트 이의 세제곱이 되니까 이가 됩니다. 자, 삼 루트 삼 루트 한꺼번에 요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. 계산하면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값은 사 루트 이십오를 통째로 두 번 곱하라는 이야기니까 사 루트 이십오 곱하기 사 루트 이십오. 자, 사 루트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니까 사 루트 이십오의 제곱. 자, 이걸 한꺼번에 갈 수 있다는 겁니다. 즉, 사 루트 이십오의 제곱 이렇게 나타내도 된다는 겁니다. 자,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니까 사 루트 오의 네 제곱. 이 값은 오입니다. 자, 여기에 이 루트는 이라는 값이 생략되어 있습니다. 살짝 곱해서 육 루트 오의 육 제곱으로 쓸 수 있다는 거고 이 값은 오가 됩니다. 예제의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. 일 번 이 곱하기 사 루트 사십팔 더하기 사 루트 삼. 자, 사십팔은 소인수분해를 해보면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이 됩니다. 즉, 이 곱하기 사 루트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 더하기 사 루트 삼. 그리고 이 부분 사 루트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은 사 루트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사 루트 삼 이렇게 따로따로 쓸 수가 있으니까 이 값이 이가 되고 요렇게 정리가 됩니다. 자, 요 값이 이와 만나서 사 곱하기 사 루트 삼 요렇게 되겠습니다. 더하기 사 루트 삼. 자, 우리가 사 에이 더하기 a를 오 에이로 계산하는 것처럼 이 값을 사 에이 더하기 a꼴로 보고 오 곱하기 사 루트 삼 요렇게 정리하면 됩니다. 자, 이 번입니다.
자, 세 번을 곱했을 때 팔이 되는 수 중에 양수 이입니다. 이 곱하기 삼 루트 구 마이너스. 자, 여기서 잠깐 제곱근의 성질 중 이 네 번째 성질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. m 루트 n 루트 a를 이 둘을 곱해서 mn 루트 a로 쓸 수 있다는 말은 이 둘을 살짝 자리를 바꿔서 이렇게 써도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. 결과적으로. 왜냐면 이 둘을 곱한 값이나 이 둘을 곱한 값이나 똑같기 때문이죠. m 곱하기 n이나 n 곱하기 m이나 곱셈의 교환 법칙에 의해서 똑같습니다. 이 둘 모두 m 곱하기 n 루트 a라는 결과값을 갖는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요걸 활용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에는 보이지 않게 이라는 값이 숨어져 있습니다. 살짝 자리를 바꿔서 삼 루트 루트 팔십일 요렇게 봐도 된다는 거예요. 그럼 이 값은 구니까 이 곱하기 삼 루트 구 마이너스 삼 루트 구가 됩니다. 이때 우리는 이에이 마이너스 에이꼴로 보고 이렇게 처리해주면 된다는 거예요. 자, 형성평가입니다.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. 이 부분은 삼 루트 삼, 구, 이십칠이니까 삼의 세제곱이 되고 이 값은 삼이 됩니다. 됐죠? 그리고 자, 이 부분 혹시 세 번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 육십사가 되는 수를 알고 있나요? 만약 바로 떠오르지 않는다면 소인수 분해를 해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묶어봅니다. 사를 세 번을 곱해주면 육십사가 됩니다. 따라서 삼 루트 마이너스 육십사는 삼 루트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이 되고 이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이 값은 구, 다시 루트를 씌워보면 삼이 나옵니다. 계산하면 육 마이너스 사니까 이가 되겠습니다. 이 번입니다. 자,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삼 루트 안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의 오제곱 나누기 십육은 사의 제곱 더하기 삼과 이를 곱해보면 육입니다. 육 루트 이의 육 제곱. 자, 삼 루트 사의 세제곱 더하기 요 값은 이, 그리고 이 값은 사니까 전체적으로 육이 되겠습니다.